It's fine. Come and put your pretty hand in mine. Let me take you out for a ride. You can take us anywhere you like. Yeah. It feels right. Let's vibe. This the kind of love that makes you shine.
간지러워.
진짜 움직였어?
Baby.
마리
사자.
사자.
반찬 해요? 하지도 않고 별로.
냉장고 열어보면 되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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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엄마는?
Korea, we have some kind of buzzword, which is game changer.
저 연두색이어가지고 이쁘네.
이쁘다 이거.
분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치비디.
사십이 축하합니다. 둘째명 삼촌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음, 너무 좀 위험해.
I feel like Daniel now have all the street.
I know, I know. She's so excited.
라이트.
<laughs> 뭐 먹고 있어요?
또 있다.
오늘 진짜 잘 그렸다 너. 와, 다니. Tomorrow.
Yes. No. Yes. No. Yes. Yes. 엄마 빨리 와.
친구들 놀리기?
응?
<laughs>
잘못 썼어. 친구 들놀리기라고 쓰려고 했는데.
살살 때리기 동생.
아빠의 아빠 아빠 생일이야?
아빠의 아빠 생일 아니지만 가자. 소금빵 그렇게 좋아? 응. 맑아 오늘 날씨가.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Three, two, one, go!
아! 아! 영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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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들한테 기회를 주세요. 어, 누가야, 누가야? Who got it, who got it? <laughs> I got it. 거 먹어, 엄마 거 먹어, 영민아.
<laughs> 야, 형아라, <laughs> 형아 힘들다.
하나님이 주신 일을 마음을 두어서 하나 쓴 거야 이게. 막 그냥 뭐 마음이 없어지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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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요거. 내가 줄게.
어? 거기.
Do you like unicorns?
Yes, I do.
Do you like label unicorn? 엄마! 그런데
아,
밖에 나갈 때는 난 놀 때 너무 빨리 끝나.
응. 끝나. <laughs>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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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누가 이거 메갈로돈 아니면 누가?
어, 무서워. 성향은, 성향은.
어떤 친구가 놀랐어.
어떤 친구가 영훈이 누나 없다고 놀렸어? 예,
응, 이름 깜빡했어.
예진이 누나도 있고 하은이 누나도 있다고 얘기해야지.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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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 모르다.
아, 갑, 영어 이름?
영, 영어를, 응.
영어 이름 물어볼까?
영어 이름 몰라. 걔 너랑 사는 한국말로 하는 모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영어로 얘기해야 되는데 예진이 하은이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웠어?
응.
엄마 물어볼까?
그래가지고 말해줄 수 없었어.
어. 난 영민이 되게 아직 취미도 되게 건조. 오늘 받고 싶어, 책?
응.
어떻게 지금 배송이 되고 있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기대했었어?
뭐, 응.
오늘 기대했어?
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안 와, 쿠팡이? 아, 안다. <laughs> 어, 기분 나.
그 책 봐도 되는 거야? 선생님 뭐라고 안 해? 갖고 오지 말라고?
응.
염생물 대백과 충격 공포의 맥. 긴코 원숭이.
응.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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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힘들어.
있고 힘들었어. 그래서 친구가 교회를 가서 야.
로네는?
이렇게.
요셉은?
이렇게.
너보다 커?
응. 아, 뭐 여기 쪽 이마가.
이마가 너보다 커?
여기 여기 카타가지고 가다 여기 two는 이렇게 하는 거야, two.
어, 영민아.
응?
일 등이야?
응.
와, 많, 많다 그러더라고요.
회장님? 회장님? 어. 너가 이거 해지.
엄마 바퀴벌레 졌어.
어.
나도 콩을 보자.
아빠 엄청 크다. 아, 영훈이 엄청 컸어 방금.
나도
아, 네 자리에서 먹어.
나 좋아가지고
좋아하면 밥을 먹게 해줘, 형아. 앉아 빨리 네 자리로 와 빨리.
좋아가지고 하나.
You're, you're crippling judge.
하나, 하나, 하나.
In this uh, exact uh, place, and I fell back asleep.
돼? 들려? 어. 아이 뭐 무리하지 마. 목 나간다.
됐다.
잠깐 잠깐. 엄마랑 같이 와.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형아 왜 이렇게 불어 잘 읽냐? 그 옆에다 책 놓고 책 뜯어줘. 그렇게 하면 산책인데.
Fighting.
And he wanted us to help.
아, 롯데캐슬이 안 나오네.
음.
백- 아, 편의점에서.
음.
어.
뭔지 모르겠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무슨 아
샴봉.
어떤 sun-dried Tu sais pas. Est-ce que lui est gros ou petit? Gros, puis lui est petit. Gros, petit.
아, 나 축하해. Happy birthday. 어떡해, 우리 아이, 아이는 지금 천둥 벌거숭인데 지금.
어, 그리고 심지어는 시험.
What do you want?
This one.
뭐?
그럼 유치원에서도 빼말하고
응?
엄마도 들려주겠어. 웃긴.
뭔? 맨날 저거 놀 거 아니야, 애들. 영민이가 도와주고 있어. <laughs> 아, 뭐하러? 아, 미셸 뭐하러?
너희 공룡 싫어한대.
왜? 뭐 좋아해요? 요게 좋아해, 그 친구는?
School. Yes, because I um in chocolate cake, but it's just ten minutes back.
응.
내 남편 되게 막 상황 어떤지도 모르겠어.
응?
Faire la, la lettre. Allez, il faut aider les, les, les
아, 진짜 예쁘다. 다니엘 부른다. 뚜루뚜루뚜.
엄마가 왜 혼자 살라고 했는지 알겠고.
어.
엄마는 요리왕이네.
음, 요리왕이네. 맨날 그때.
둘, 셋.
어.
옛날에 있었던 거니.
응.
그리고 루카, 그리고 루.
응. 그라고? 어, 새, 새 있다, 새 있다.
He's more big than us. He's they are more big than.
의사래, 의사. 흑사병 의사. <laughs> 어, 무섭다, 좀.
Beep beep beep.
어머니 영화배우 시킬까 오빠? 하나를 연기해봐. <laughs> 좋은 연기해봐. 기쁜 연기. <laughs> 불쌍한 연기해봐. <laughs> 괴물 연기해봐. <laughs> 괴물, 더 무서운 괴물, 더 커다란 괴물. 괴물이 뭘 잡아먹으려고 그래. 아.
I, I, wait, wait, wait. I think it's weird that I'm. Uh,
Game Boys. <laughs> The Gabriel, what is yours? The Halloween costume.
Uh, I'm just gonna wear the inflatable dino thingy again.
응, 먹어, 얼른 먹어. 응. 영훈아, 그 입에 있는 것만 다 먹고 자. 입에 있는 것만 다 먹고. 안 졸려?
Coucher les poupées, ranger pions et des voler, danser, voyager. Quelle est cette fête, cette fête?
보자. 하나, 둘. 하나, 둘. Yeah, dragon, yeah.
I forget the name of the dragon. 몇 년 동안 찹쌀떡을 쳐다봤어. 둘밖에 없어요? 둘, 둘밖에 없어? 그럼 다 그 말 없이?
아, 그러니까 시, 나 학교 좋아. 부메랑이 뭐야? 아, 저 모르지. 아, 진짜. Happy birthday, dear Agnes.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eyes and ears. 영훈아, 영민아 뭐해?
아, 그만, 그만. 되게 무섭게 해. 이거 맞아야지 겨울에 안 아파.
겨울에 아프면 안 돼?
겨울에 아프면 좀 그렇지. 대단하다, 여기. 대단해. 영민아, 이거 불어, 불어.
Gigantic Kraken.
어, 빨리 먹어.
뭐?
야, 우리 응, 뜨거워.
이거 뜨거워, 만지지 마. mom.
빨리 먹어.
응.
엘라스무사우루스라고? 어머머머, 신기해 죽겠어. 어머.
<laughs>
엄마 배고팠어. 어. 애기를 왜 밥을 안 줬어? 이상한 여자네, 그지? <laughs> 열한 시 반에 불러놓고 점심을 안 줬어.
그리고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떨어져. 짜자잔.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출장 메이크업 하시는 분 같아요.
가야 돼.
기름 종이로 하니까 좋네. 종이 호일로 하니까. 재밌게 놀다 와.